내 욕심, 내 이득 다 챙기세요. 챙기는 만큼, 욕심 내는 만큼 다 가져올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경기도 광주에 있는 애동제자 일월용신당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참 웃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습니다.
감사해요.
<laughs> 자, 오늘의 주제는 2024년 갑진년 뱀띠 운세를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우리 뱀띠분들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가장 힘들었던 일들은 뭐가 있었을까요?
귓구녕이 얇아서 인간들한테 많이 놀아났지.
아, 사람에 대한 상처?
그쵸. 뭐 상처도 맞는데 일단 귀가 너무 얇았지. 왜냐면 뱀띠분들이 머리는 되게 좋거든? 머리는 무척이나 좋은데 지 고집대로 지 성격대로 빡빡 밀고 나가야 되는데 이게 마음에서는 아 이렇게 해 하는데 사람들 앞에만 서면 나는 <laughs> 왜 작아지는가 그거 있죠. <laughs> 그 말이 나와요.
아, 그러면 그 귀가 얇아가지고
귀가 얇은 게 아니고 확 밀고 나가는 게 조금 이게 조금 약한가 봐.
이게 뭔 말이에요?
아씨. 이렇게 확 이렇게 아씨 좀 그게 있어요.
이게 뭐예요?
확 하고 싶은데 확 잡아먹으려면 확 잡아먹어야 되는데 뜸들이다가 아 이거 그 표현이 제가 좀 약해서 죄송해요. 근데 제가 이렇게 24년을 보는데 23년 아 아까워.
뭐가 아까워요?
잘할 수 있는 분들이었는데 왜 그렇게 자기 고집대로 못해가지고 이렇게 사람들한테 이 말에 주눅이 그렇게 들었니? 이렇게 자신감이 넘치고 막 이렇게 하신 분들이 진짜 겨울잠 자는 것처럼 귓구녕 막고 그냥 딱 이렇게 줏대대로 갔어야 되는데 좀 속상하다. 자존감 하락이 너무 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 통계적으로 그냥 얘기해 주는 거예요.
네네.
모든 분들이 물론 시기가 힘든 것도 있지만 조금 다운됐다. 23년도 특히 조금 힘들었다 말이 나오네요. 사람들한테도 많이 치였고요. 마음의 상처도 너무 많으세요. 우리 뱀띠분들. 왜냐면 치고 올라가고도 치고 올라갔어야 되는데 이상하게 요상하게 내가 이상하게 기운도 빠지고 내가 하는 일에 최선을 다한다고 한들 헛물이었다 그래요. 헛물. 헛물. 내가 열심히 한다고 하는데도 그거에 대한 큰 성과를 이루지 못하고 큰 대가를 받지를 못했다. 내가 이 사람한테 최선을 다했는데 좋은 소리를 듣지를 못하고 그 상대에서 오히려 더 큰 걸 바라고 더 큰 걸 바래서 내 마음에 상처는 깊어가고 골이 깊어갔다. 그리고 금전에 대해서도 내가 이만큼을 노력하는데 그만큼 또 수확을 못 본 것도 아니고 요상하게 고기에서 가는 만큼 빠지는 것도 많고 빠진 거를 메꿀만 하면 또 빠지고 자꾸만 이게 시기가 좀 이렇게 들쑥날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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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신 것 같아. 사람한테 속았더냐 금전에 말렸더냐 그 말이 나와요. 사람한테 속았더냐 금전에 말렸더냐 이상하게 그런 말이 나오거든요. 사람한테 속았던지 금전이 어디로 튀었든지 둘 중 하나라 그래. 어디다 투자를 했던지 뭐에 홀린 듯이 아니면 금전이 어디 나갈 게 아니었는데 돈들이 나갔는지 그런 말이 나오네요. 근데 이상하게 갑진년 한 해에는 들어와서 내가 딱 보니까 갑진년에서 들어오는 말이 당신네들도 항상 꿈이 이만큼 용이 되는 게 꿈이었잖아요.
맨날 뭐 뱀은 뭐 어쩌고 저쩌고 용이 되질 못하네. 개소리 하지 말라 그래. 헛소리고 헛물이고 헛꿈이다? 웃기고 자빠졌네. 정말이다. 이제는 다 잡아먹는 해야. 갑진년에는 당신네들이 여태까지 욕심이 나는데 욕심내, 진짜 감히 내가 저걸 욕심내도 될까? 내가 분명히 저 사람이 머리 돌아가는 거 다 보이고 그 사람 머리 꼭대기에 있는데도 여태까지 참았잖아요. 이제는 욕심 내세요. 그 사람 머리 꼭대기에서 노세요. 여태까지 말하지 못했던 거 표현하세요. 말 다 하세요. 가서 제 의사표현 정확히 하세요. 그럼 더 인정받습니다. 얼마나 머리가 좋으신데요, 우리 뱀띠분들. 그리고 여태까지 내지 않았던 욕심 다 내세요. 속으로만 내지 말고 다 밖으로 뱉으세요. 그러면서 내 욕심, 내 이득 다 챙기세요. 챙기는 만큼, 욕심 내는 만큼 다 가져올 수 있어요.
오, 올해는?
정말이에요. 올해는 정말이에요. 그러면서 내 금전, 내 이득, 내 욕심만큼 올라간다 소리 나와요.
오.
진짜예요. 그러니까 여태까지 내가 내 마음으로만 냈던 걸 밖으로 뿜뿜 표현하세요. 진짜야. 그렇게 하면 우리 진짜 뱀띠분들 미친 듯이 여태까지 긁어 모았으면 본인의 욕심만큼 긁어 모았는데 항상 우리 뱀띠분들 속으로 삭혀 참은 것도 많아. 참지 마세요, 이제는. 갑진년에는 용기 내세요. 뱉으세요. 그만큼 다 다시 긁어 모으세요. 그리고 이제 귀 닫으세요. 사람들이 어쩌고 저쩌고 하는 만큼 본인들 고집 세잖아. 그 고집 센 거 이제는 누가 뭐라 하든 제 주관은 이렇습니다 라고 얘기하셨으면 좋겠어.
저는 뱀띠가 아니지만 이렇게 희망찬 메시지를 들었을 때 너무 기분이 좋아요.
응.
뱀띠분들이 잘 된다고 들으니까.
아니 정말이에요. 왜냐면 욕심들이 정말 많은데 여태까지 소신껏 이 욕심을 내면 낸다고 지랄이고 또 욕심을 내면 또 거기서 시기 질투해서 또 누르려고 하는 분들도 많았어. 왜냐면 뱀띠들이 머리는 무척이나 좋고 빠르게 채는 것도 잘하거든요. 근데 또 그거를 또 하는 게 배알이 꼴려서 또 뭐라 하는 사람들도 많았거든. 그래서 주눅이 또 빨리 들어. 포기도 빨라. 에이 씨발 내 거 아니면 버려야지 이런 분들도 많아서. 근데 이제는 그러지 마. 내 걸 왜 남을 줘? 다 뺏어 먹어. 쟁여놓으면 쟁여둘수록 좋은 게 뱀띠인데 뭘 그래. 첫 번째는 금전. 금전이니까 금전 복록 들어왔을 때 이빠이 잡아먹으세요.
살아가면서 금전 정말 중요하죠.
아, 제일 좋은 게 돈이지 뭐. 모든 사람들이 금전 없으면 요즘 어떻게 살아요.
아유, 맞는 말씀이시네요.
<laughs> 그렇다고 저는 돈 욕심 안 내요. <laughs>
<laughs> 자, 그리고 우리 뱀띠분들 조심해야 될 부분 따로 있을까요?
첫 번째는요. 제가 얘기하면서 계속 하는 말은 딱 하나예요. 사람들 말에 물론 귀를 기울여야 되는 것도 좋지만 너무 귀 기울이지 마세요.
그건 계속 얘기해 주셨어요.
이제는 내 주관대로 가세요. 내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나 그 말은 정말 자꾸 나와. 너무 아까워서 그래. 아쉬워서. 이제 그만 당하자. 인간 조심하세요.
그래서 이런 좋은 부분과 조심해야 될 부분, 더 자세한 상담은 선생님에게, 1월 용신당 선생님에게 문의를 주시고요.
네. 아, 너무 했던 말만 한 것 같아서 죄송하네요.
끝으로, 아니 이거 어쨌든 공수잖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우리 뱀띠분들에게 올 한 해 잘 보내라는.
근데 내년 게 먼저 나오는데 해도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 어떡해.
내년 안 돼요. 내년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알겠어요. 올해 제가 말한 대로 차곡차곡 쌓아가세요. 말하지 말래서 안 하고 싶은데 내년 내후년 무척 좋아요. 그러니까 올해 주관대로 확실하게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